경기도가 31개가 있는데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경기도 전 지역이 어려운 게 아니다. 경기도 내에서도 어려운 지역이 있고 덜 어려운 지역이 있다. 구분이 된다고 했죠? 자, 어려운 지역 보겠습니다. 자, 상 어디라고요? 화성시입니다. 여러분, 화성시는 그냥 빡세게 준비하세요. 화성시예요? 수원이에요? 아, 수원. 수원은 중상위권이에요. 자, 여러분 화성시는요, 올해 토론 면접으로 바뀌었으니까 작정한 겁니다. 화성시 작정했어. 화성시는 원래 어려워. 그래서 화성시는 타이트하게 준비해야 돼. 상위권 경기도에서 빨간색이다. 시뻘건색. 상. 중상위권 어디라고요? 수원시하고 성남시입니다. 알겠죠? 중상위권 난이도는 성남시하고 수원시고요. 중위권 지역이 파란색 지역이에요. 지금 김포, 고양, 남양주, 구리, 가평, 하남, 양평, 광주, 용인, 과천, 안양, 군포, 안산, 시흥, 광명, 부천. 알겠죠? 요건 중위권 지역이야. 근데 중위권 지역 중에서도 특히 남양주하고 용인하고 고양은 왔다 갔다 해. 고양, 남양주, 용인은 중상위권 갔다가 중위권 갔다가 왔다 갔다 갔다 해요. 그리고 직렬별로 조금 차이가 있기도 해요. 근데 그래서 제가 이거를 중상위권에 넣을까 중위권에 넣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중상위권 정도로 보편적으로 많이 나오는 경우보다는 중위권으로 많이 나오고 가끔 중상위권 나온다. 아주 가끔. 그렇기 때문에 중위권에 넣었어요. 알겠죠? 자, 하위권 제일 쉽게 나오는 지역이야. 어디? 연천, 포천, 동두천, 양주, 파주, 의정부, 여주, 이천, 안성, 평택. 알겠죠? 참고로 이천 같은 경우에는 이천도 정말 빈출도 위주로 나오는데 가끔 중위권으로 올라가기도 해. 이천은 가끔, 아주 가끔 왔다 갔다 해요. 근데 대체적으로는 하위권에 속해. 그래서 이천은 그냥 하에 넣었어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내가 얘기한 것도 그러면은 상위권하고 중상위권의 지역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제가 빈출도 그리고 변별 질문에서도 1, 2, 3 4개, 4개 있어서 4개 다 준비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중위권은 그 빈출하고 변별 중에서 1, 2번까지만 준비하면 되고 하위권은 빈출 위주로 준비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